안녕하세요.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청운면 다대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땅은 좀 면적이 널찍한 땅입니다. 총 면적 1666.4평이고요. 지목은 전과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면적인 1564.5평이 전으로 되어 있고 101.9평이 대지입니다. 앞쪽 좀 나가볼게요. 여기 청운면 시내하고도 멀지 않은 가까운 입지에 이 토지가 위치해 있고요. 땅 크기가 좀 큰 만큼 캠핑장이나 농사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용도 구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전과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이 국유림을 끼고 있는 쪽이고요. 이쪽 토지는, 이쪽에 있는 산은 종중임야입니다. 어쨌든 이쪽은 종중임야긴 하지만 옆쪽에 이렇게 국유림을 끼고 있어서 이 토지의 장점이 국유림이고요. 그리고 저 위쪽에 종중임야가 나지막해서 해가 굉장히 잘 들고 있습니다. 여기 청운면 시내하고도 굉장히 가까워서 차량으로 청운 면사무소나 식당, 마트들 이용하시는 거리도 굉장히 가까운 편이고, 앞쪽에 보이시는 44번 국도와도 가까이 있어서 도로 접근성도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약간 아늑하게 들어와 있는 입지예요. 주변에 다 산이고 이렇게 아늑하고 큰 땅 필요하신 분 계시면 답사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38만 원에 나와 있어서 총 금액 6억 3천만 원입니다. 이 토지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 토지로부터 각종 생활편의시설까지 거리는 하단에 제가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땅 모양은 하단에 계속 이미지로 넣어 드릴 거고요. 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양평우리부동산 홍진아 소장이었고요. 오늘 12월 31일, 올 2021년도의 마지막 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는 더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